먼저 알아야 될 것이 혈장 분획 제제가 무엇인가?
네.
이것은 혈액 제제의 한 종류로서 혈액의 액체 성분인 혈장에서 특정 단백질을 분리하고 정제해서 만든 의약품을 이야기합니다.
예.
그래서 간 기능 저하, 면역 기능 약화에 대해 혈우병 등과 같은 질병 치료에 사용되는 것인데요. 이것을 이제 튀르키예 정부는 국가 전략 산업으로 추진하고 있고 여기서 SK플라즈마 한국의 의약체가 파트너로 선정이 된 것이죠. 그래서 두 회사가 합작회사 프로투르코 설립 계약을 체결하였고, 그래서 SK플라즈마는 이제 보도에 따르면은 기술 이전료 그리고 를 받게 되고 프로투르크의 지분 15%를 확보가 확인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프로투르크는 연간 68리터 규모의 혈장 처리 생산 시설 건설을 추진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